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지만 주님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어떤 믿음이었기에 주님이 깜짝 놀라시며 칭찬하셨을까요? 백부장 집에 하인이 중풍병으로 고통을 당하니 주인이 예수께 간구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시니 그는 고백하기를 주여, 내 집에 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백부장은 예수께서 친히 내 집에 오시지 않으셔도 말씀 한마디면 자기 하인의 병을 충분히 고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여겼기에 무슨 질병이라도 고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주님은 그와 같은 믿음을 인정하셨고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화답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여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믿어야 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대할 때 생사여탈권이 있는 로마의 황제보다 더 높으신 만왕의 왕으로서 자신의 주인 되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 군인이 절대 복종하는 상하 관계, 즉 주종 관계를 잘 알고 있듯이 주님과의 관계도 이와 같은 체험에서 비롯된 절대적인 주인과 종의 관계로 인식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적용합니다. 우리는 홍수처럼 쏟아지는 성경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마음껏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쉽게 주님의 말씀을 대할 수 있게 너무나 가볍게 여기고 있지 않나 돌이켜봅니다. 선민 사상으로 가득 찬 자부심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도 찾을 수 없는 믿음을 이방인 백부장에게서 찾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순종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도 이방인 백부장처럼 믿음으로 듣지 못했습니다.
백부장 같은 큰 믿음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 한마디로 내 삶을 변화시켜 주옵시고 그 말씀 한마디로 우리 교회, 내 가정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이 내 이웃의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